처음이야 이런 느낌, 새로운 세계야. 모두가 원했던 거야. 그 음악을, 그 노래를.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긴 머리 파만 머리 그 소녀는 단발머리 뿅뿅뿅 소리 너무너무 신기해. 비눗방울 터진 듯한 소리에 내 심장도 따라 뛰었지. 이십 세기가 간절히 원하던 아무도 따라할 수 없던 그 목소리.
내 마음 외로워질 세월이 흘러도 영원한 단발머리 그 소녀.
안 된다 안 돼.
노래 쭉 가. 하고 나서
째째째째째째째.
템포부터 정하면
단발머리가 디스코니까 원곡은.
원곡이 어느 정도예요?
조용필이 단발머리를 부른다. 이십오 년 전에 탄생했지만 이 노래는 어쩐지 나이를 먹지 않는다. 그뿐이랴 나이 쉰여섯의 조용필. 그는 아직도 수만의 우비 소녀를 거느린 오빠다. 그렇다. 그를 이 자리에 여전히 오빠로 설 수 있게 한 노래. 아직도 갓 빗어 넘긴 고운 머릿결처럼 빛이 나는 그 노래. 바로 단발머리다.
천구백팔십 년 조용필 공식 일 집 앨범 수록곡 단발머리. 조용한 이인자처럼 비면의 첫 곡으로 자리하고 있던 이 노래가 세상을 뒤집었다. 당시 젊은이들의 입에선 엄마야 소리가 절로 나왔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단발머리 해갖고 교복 입고 학교 다녔던 시절이라 그 노래 많이 불렀어요. 기억나죠, 노래? 뿅뿅뿅 그거, 그것 때문에 충격이었죠, 진짜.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작은 열무. 제가 작은 여가 자기한테 꽃을 줬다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놀려대고 했던 거예요.
여기서 잠시 디스코의 추억 속으로 빠져보자. 펑키 디스코 열풍을 몰고 온 영화 토요일 밤의 열기. 십 대들은 비지스의 음악에 맞춰 소위 찔러 댄스를 흉내냈다. 십육 비트의 빠른 리듬과 경쾌한 사운드. 그것은 트로트가 대세였던 기성가요와는 다른 음악이었다. 에프엠 라디오의 볼륨은 높아갔다. 그런데 조용필이 나타났다. 단발머리가 뿅 하고 등장했다. 펑키 디스코 리듬에 당시엔 잘 쓰이지 않던 전자 사운드를 과감히 사용한 노래. 십 대들의 귀는 번쩍하고 황홀해질 수밖에 없었다.
전혀 다른 어, 리듬이었었고 또 음악도 많이 틀리고 또 이제 가사가 칠십 년대하고 좀 많이 좀 다르게 변했고 리듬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히트가 되, 된 거고 단발머리로 인해서 이제 어떤 팬클럽이 만들어졌고.
뻥뻥뻥 막 이런 나온 거 있잖아. 어.
신스 사운드죠.
탐 소리야. 탐? 탐이라고?
느낌은 좀 다른데.
단발머리 전주 부분, 뿅뿅뿅 하는 이 소리야말로 단발머리의 트레이드 마크다. 그렇다면 이 소리의 주인공은 키보드일까? 아니면 전자기타 소리? 혹시 조용필의 목소리? 그도 아니면 드럼 소리일까? 신기하게도 정답은 드럼 소리란다.
그래서 단발머리 이후엔 들은 기억조차 가물거리는 잃어버린 그 소리를 찾아서 낙원 상가를 뒤졌다. 그리고 척 보기에도 고물로 보이는 뿅뿅뿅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다. 이 악기는 생소리가 아닌 전기 신호로 소리를 낸 일명 전자드럼이다. 당시로선 매우 희귀했던 최첨단 악기였던 셈인데, 어, 이런 실망이다.
네, 이 패드는 기능을 하는데 이 패드에 소리가 탁 닿았을 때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이 헤드가 지금 없어요. 현재 유실된 것 같아요. 그 구할 수가 없는 거죠. 마치 이거는 천구백오십 년도에 나온 자동차를 하나 구해서 이게 갈 수가 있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거랑 똑같아서 네, 아쉽게 이거는 소리를 저희가 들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건 두드리면 패드 소리밖에 안.
예, 이거 완전, 완전 고급한 소리 나지 않습니까? 예. KBS 그 스포츠 할 때 보면 그 뚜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는 소리가 나면서 스포츠 중계석에 나가죠. 그 앞에 바로 뚜두두두두두 하는 소리가 바로 저 드럼 소리입니다. 아. 소리를 들어보시면 바로 이 소리죠.
맞다, 이 소리다. 그 소리 데려간 세월 참 밉다 싶었는데 현대의 전자드럼이 너무 쉽게 그 소리를 들려준다. 미국의 첨단 디스코 음악에서도 듣기 힘들었던 소리, 뿅뿅뿅. 새로운 소리에 목말라 하던 조용필은 바로 이 소리를 경쾌한 멜로디에 기가 막히게 조화시켰다. 결국 뿅뿅뿅은 단발머리의 필살기가 되었다. 공일오비 역시 이 소리에 매료되어 뿅뿅뿅의 화려한 부활을 꿈꿨는데, 어라? 거의 똑같다. 녹음실 창고를 뒤져 바로 그 악기를 찾아낸 것이다.
저희들 딴에는 최대한 소리를 비슷하게 그 뿅뿅 소리를 만들려고 이제 어떻게 사실 옛날 악기니까 어떻게 조작해야 되는지도 사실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저희들끼리 앉아가지고 몇 시간을 고민해서 이렇게 만져보고 저렇게 만져보고 쳐가면서 뭐 뚱 그러면 아, 소리 좀 이상하다. 계속해서 나름대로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 소리만큼은 정말 살리고 싶었던 그런 이제 기억이 나네요. 예.
엔딩은 아까 민철이 말한 대로 가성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가?
어, 야.
원곡하고 같은 느낌이 아니야.
짜증나! 같이 부르자. 그렇게.
가창력에 대한 자신감은 단발머리의 가성으로 절정을 이룬다. 안 올라가니까라는 말 듣기 딱 좋은 발칙한 시도. 하지만 성공이었다.
가성. 그게 이제 보통 그 언젠가 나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언젠가 해서 가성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사실 좀 놀랍잖아요. 어떻게 가성으로 노래를 했을까라는 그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좀 뭐랄까 이 저희가 볼 때 이 특이하면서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밌는, 한번 해보고 싶은, 우리가 리메이크를 해보고 싶은 노래. 그래서 아마 그 노래를 저희가 제일 순위로 골랐었고.
노래 꽤나 한다는 에스지 워너비. 이들에게도 가성은 하나의 숙제였다.
음, 부담스럽다기보다 그 느낌을 살려내는 힘들죠. 그래서 그 조용필 선배님 맛깔스럽게 불러놓으셨잖아요. 가성으로. 그래서
처음엔 저는 가성을 한번 연습해봤어요.
음.
가성 원곡을 듣고 이거를 이제 음은 저희가 저희 키에 맞췄어요. 저희 키에 맞췄는데 한번 가성으로 한번 해보려고 연습을 시도했는데 아무래도 음, 무리다 싶어서.
음폭의 차이가 큰 가성 창법은 완벽히 소화를 못하면 오히려 호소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 라이브는 그래서 더욱 위험한데. 앞불싸. 이렇듯 선명해야 할 소리가 백보컬에 묻혀버린다. 박자의 변화나 목의 상태에 따라 가성은 조용필에게도 무리일 때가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가끔은 조용필도 뻘쭘, 허공에 손짓하는 그 어렵다는 조용필 모창, 그 비법이 궁금하다.
마이크를 잡은 손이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잇모, 입술은 최대한 이렇게 오므려. 그리고 많이 벌리지 않아. 안녕하세요, 조용필입니다. 어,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뭐 이렇게 해서 어, 조근조근하는 창법으로 해서 노래할 때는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이렇게 힘들죠. 노래를 할 때 이렇게 뒤로 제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원을 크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 살짝 원을 그리면서.
하지만 우린 안다. 아직 마이크도 특유의 몸짓도 없던 바른 생활 청년 같은 조용필이 가왕으로 성장한 비법은 노력이란 사실 말이다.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가사가 진짜 좋아.
야, 수청은 언제? 아, 되게 재밌어. 그 단발머리.
팬들을 위해서 한 얘기 같아.
어.
팬들이 이제 꽃, 꽃 같은 공연할 때도 꽃 같은 거 많이 주고 그러니까.
음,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어, 아.
아.
오늘 우리가 우롱차 이런 거 받았잖아. 그러니까 그 언젠가 나를 위해 우롱차를 사주던 그 소녀 뭐 <laughs> 그런 그런 이 꽃다발의 의미.
우롱차. 아, 우롱차를 건네주던 그 소녀. 어.
단발머리는 이전에 달아빠진 사랑타령과는 다른 노랫말로 특히 여학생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가 바로 나였다. 노래를 듣는 팬을 주인공으로 삼은 바로 그 점이 수줍은 사춘기 소녀들을 열광케 했다.
비에 젖은 풀잎처럼.
사람들이 모두 잠든 이 겨울, 늘 삼경으로만 있는 바람소리는 남겨진 것들이 그 몸을 끌고 가는 소리.
단발머리의 작사가 박건호는 우연히 단발머리 소녀를 발견했다.
내 유년에 녹음된 몇 년 전에 그 조용필 씨가 판을 사랑의 자장가를 부른 일이 있었는데 그 히트되진 않았죠. 그때 조용필 씨가 옛날 초창기 때 그 판 안에 단발머리 소녀라는 노래가 하나 있어서 늘 그 제목이 좋다 생각하고 써보겠다. 내용은 전혀 틀리지만 그런 생각을 좀 해다가 한번 거기서 우연히 그렇게 썼어요. 그랬더니 조용필 씨가 나중에 저녁에 전화 와서 참 가사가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만 부탁하겠다고 단발머리 소녀라고 내가 했거든요, 제목을. 그때 단발머리라고 했으면 어떻겠냐. 그래서 좋다고 이렇게 된 거죠.
뮤지컬의 삽입곡이었던 단발머리 소녀는 곡의 느낌은 전혀 다르지만 단발머리란 제목과 가사가 탄생하는데 꽤 큰 비중의 조역을 담당한 셈이다.
단발머리 꽃게 빗은 귀여운 소녀야.
그런데 재밌는 건 단발머리 노랫말의 후반부다. 꽃다발을 전해주던 앳된 소녀가 나이를 먹고 돌아온 오빠는 과거의 그 소녀를 그리워한다. 그러니까 현재의 나 역시 그 소녀인 셈이다. 이렇듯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이 노래는 비로소 절묘하게 완성된다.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전반부에는 과거에 나를 위해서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라는 표현이 있고, 그 노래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그 소녀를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하는 걸 보면 지금의 그 소녀 팬들도 또 불러일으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소녀 팬과 현재, 과거에는 소녀였지만 지금은 세월이 많이 변해서 나이를 먹어버린 그런 팬들까지도 양쪽을 다 부를 수 있는 거죠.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줄까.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
무모할지 모르는 실험과 미련할 정도의 열정이 만든 단발머리. 그래서 단발머리는 늙지 않는다. 여전히 꽃다발은 오빠의 몫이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에 되살아나네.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꿈길을 헤매는데 오 못 잊을 그리움 머리 미워라. 헤헤 헤헤.